이정재 판사가 구속영장을 기각을 했어요. 이정재 판사. 네. 이정재 판사의 영장 기각 이유를 한번 좀 알려주세요.
혐의 및 법리에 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어서 면밀하고 충실한 법적 공방을 거친 뒤 그에 합당한 판단 및 처벌을, 처벌을 하도록 함이 타당하다. 이런 이유를 하나 들었고요. 또 피의자가 불구속 상태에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으며 방어권을 행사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피의자의 주거, 경력, 수사 진행 경과 및 출석 상황, 관련 증거들의 수집 정도 등을 봤을 때 도망이라든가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. 구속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. 이렇게 이유를 밝혔습니다.
아니 추경호보다 윤석열이 경력이 더 화려하지 않아?
화려하죠.
그렇죠. 아 그러네.
<laughs>
집 주소도 다 명확하지 않습니까?
너무 명확하고 주거 안정성이 더 있지 않았나?
네. 그렇죠. 네.
윤석열이?
요거를 조금 풀어서 얘기하면,
다툼의 여지가 또 나오네.
예.
그러니까 혐의 및 법리에 대해서 좀 다.
네.